주석 표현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책을 보면 이렇게 위첨자처럼 작은 글씨로 글자 옆에 숫자가 쓰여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주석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원문에는 이렇게 숫자만 나와 있지만 이대로 놔두면 이 숫자가 본문의 일부인지 주석인지 헷갈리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소괄호를 쓰고 앞에 주라는 글자를 붙여서 표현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 숫자가 내용의 일부가 아니라 주석이라는 것을 구분할 수 있겠죠. 여기도 소괄호 열고 주 11. 그렇다면 이 하단에 있는 주석의 내용은 어떻게 입력해줘야 할까요? 먼저 이렇게 본문의 내용을 다 입력한 후 내용과 주석이 구분 가능하도록 엔터를 쳐서 이렇게 한 줄을 비워줍니다. 그리고 이 숫자 앞에 주 한 칸 띄고 10 콜론 하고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도 똑같이 주 한 칸 띄고 콜론 한 칸 띄고 내용을 쓰시면 됩니다. 하지만 각주가 이렇게 한 페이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페이지까지 연결되는 사례도 있는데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주석이 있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이게 63번이죠. 63번 이렇게 소괄호를 하고 주 63 소괄호 닫고 이렇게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역시 본문이 끝난 후에 엔터키를 눌러서 한 줄을 비워주시고요. 이 가로줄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앞에 역시 주를 쓰고 한 칸 띄고 콜론을 쓰셨죠. 그 다음에 이렇게 뒷페이지로 넘어가시면 이어지는 주석의 내용이 보일 겁니다. 그럼 아까 63번이었죠. 그럼 주 63 하고 콜론하고 한 칸 띄워주고 똑같이 원본의 내용과 동일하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주석은 본문과 구별되게 빈줄을 한 줄을 띄워주셔야겠죠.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자면 첨자와 주석을 헷갈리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요. 캐럿 기호는 오로지 수학이나 과학 기호를 표현할 때만 사용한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석을 표현할 때 캐럿 기호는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아닌 별표로 되어 있는 주석도 많이 나오는데요. 책을 보면 이렇게 글자 뒤에 작은 글씨로 별표가 붙어 있는 경우가 있죠. 이 경우 역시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여기 파토스 뒤에 소괄호 주별 소괄호 닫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별표와 같은 경우는 Shift를 누르고 키보드 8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여기 주석의 내용과 본문이 구별 가능하도록 엔터를 쳐서 한 줄을 또 비워주시고 주 한 칸 띄고 콜론 한 칸 띄고 이렇게 한 후 이 밑에 주석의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숫자가 아닌 기호 주석을 사용하는 책 중에 한 페이지에 주석이 이렇게 한 개 이상 있는 경우도 있겠죠. 이 책의 경우는 기호의 개수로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주석을 잘 구분해주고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전부 하나의 기호로 표현되어 있는 책이 있다면 주석 간의 순서와 내용이 구분이 되지 않겠죠? 이렇게 별 하나로 모든 것이 표현되어 있는 경우라도 저희는 이 책처럼 똑같이 임의로 특수기호를 추가해서 표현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면 여기가 하나면 책이랑 똑같이 임의로 두 개를 표현해 주시고 주 똑같이 또 세 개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 점 잘 기억하고 계시다가 작업 시 올바르게 적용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간혹 주석 기호가 숫자나 별표가 아니라 키보드상에서 입력할 수 없는 특수문자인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역시 편집기 상단의 특수기호 창에서 이 기타 특수문자 중에 똑같은 기호를 찾아 입력해 주시거나 특수기호 버튼에서도 똑같은 기호를 찾으실 수 없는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임의로 기호를 지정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미주가 들어가는 책도 있는데요. 미주를 보면 여기 이렇게 주석의 번호는 달려있지만 아래에 주석의 내용이 없죠. 미주는 이 주석의 내용이 모두 책의 뒷부분에 한꺼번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일단 하단에 주석의 내용이 없기 때문에 본문에 있는 주석 번호를 먼저 정확히 입력을 해주시고요. 주 48 소괄호 열고 주 49 여기 50도 있죠? 주 50. 이렇게 소괄호를 닫은 다음에 연속으로 닫는 괄호를 이렇게 하나씩 더 입력을 해주시면 미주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단에 주석의 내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책의 뒷부분에 한꺼번에 주석이 수록되어 있다는 것을 표현할 수 있겠죠. 다음은 측면 각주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본문을 보면 이렇게 색배경으로 주석을 표현하고 측면 각주를 달아 놓았는데요. 이런 경우는 뒤에 숫자나 기호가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이 소괄호는 주석 뒤에 붙는 소괄호는 생략해 주셔도 되고 측면에 주석 내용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가끔 이 측면 주석이 본문의 위쪽이나 가운데에 있다고 해서 이렇게 텍스트의 위나 중간에 측면 주석을 끼워 넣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 지워주시고요. 주석의 내용은 무조건 맨 아래에 본문 내용과 구별되게 한 줄을 이렇게 비워주시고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중앙은행, 한 나라의 금융과 통화 정책의 주체가 되는 은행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앞에 주석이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주 한 칸 띄고 콜론을 해주시고요. 이 경우 콜론이 중복되기 때문에 한 줄 내려주겠습니다.